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하늘을 감시하는 모니터링 요원이고 불침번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를 감시하는 잠들지 않는 눈, 우리 사회를 지키는 불침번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면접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B급 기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언론고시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저번에 한번 찍다 말았던 언론사 면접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근데 저번 시간에는 언론사 면접에 들어가는 마음가짐, 뭐 태도, 그리고 자신감, 뭐 이런 개괄적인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화려한 언변술로 면접장에서 면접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필기시험, 서류 전형 같은 데서는 진짜 많이 떨어져 봤어요. 근데 면접, 뭐 실무 면접이든 임원 면접이든 카메라 테스트든 이런 면접 과정에서는 전 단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뭐 제가 얼굴이 기깔나게 잘생긴 거 아니잖아. 근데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백이면 백 면접을 다 통과할 수 있었는지 이 필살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조금이라도 유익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 인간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줍시다. 전 단언컨대 모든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일 분 자기소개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면접장까지 오기 위해서는요, 서류 전형, 필기시험 같은 것들을 통과한 사람들만 면접장에 올라올 수 있어. 이 말은 뭐냐면 서류 전형에서는 일반적인 자기소개서 뭐 스펙 같은 걸 걸렀죠. 필기시험에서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소양, 지식, 업무 능력 같은 거를 일 차적으로 판단을 했다고. 그럼 면접에서는 뭘 보겠습니까? 이 사람이 우리 회사와 잘 어울리는지, 이 사람이 지원한 직무와 이 사람의 탤런트가 잘 맞아떨어지는지, 그냥 수십 개의 회사에 이력서 집어넣었는데 운 좋게 우리 회사 면접까지 온 건지, 요런 거를 판단하기 위한 거라고. 그러니까 일 분 자기소개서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내가 지원한 직무에 대한 신념, 이런 것들을 아주 밀집해서 면접관들에게 보여줘야 된다고. 전 일 분 자기소개에 두 가지 요인이 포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숭고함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징성입니다. 이 숭고함과 상징성이라는 요소는 제가 임의적으로 말을 붙인 건데 풀어서 설명드리고 예시까지 들어드릴게요. 숭고함은 해, 내가 지원한 직무에서 발견해야 하는 것이야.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상징성인데 이거는 내가 가진 경험에서 발견해야 하는 것이에요. 음.
일 분 자기소개를 듣다 보면요, 하수, 중수, 고수가 바로 드러납니다. 하수들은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저는 기자라는 직업을 선택한 이유가 전 어릴 때부터 글도 잘 썼고요, 또 남들 앞에 나서는 것도 좋아했고 말하는 것도 좋아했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싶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자가 하고 싶었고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짜 허접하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이런 발화 방식은요, 숭고함을 전혀 가지고 있지 못한 거예요. 기자라는 직업이 가지고 있는 숭고함을 이 사람은 어떻게 표현한 거야? 글 잘 쓰는 직업, 또 말 잘하는 직업, 사회적인 영향력이 높은 직업, 이 정도 수준에서 평가를 한 거라고요. 하수 중에 하수지. 기자라는 직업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있다고. 근데 그거를 고작 글 잘 쓰고 말 잘하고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고 남들에게 관심 받는 직업, 이 정도 수준에서 제시를 한 거란 말이야. 이런 거 없을 것 같죠? 진짜 많아. 중수는 이 기자라는 직업의 숭고함을 어떻게 표현할까? 저는 기자라는 직업이 하고 싶었습니다. 사회를 바꾸고 싶고요. 약자를 보호하고 싶고 강자에 대한 견제, 자본에 대한 견제를 하고 싶어서 기자라는 직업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중수예요. 권력에 대한 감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직업, 요 정도 수준에서 판단하고 보여주는 게 중수들의 발화 방식이에요. 근데 중수들의 발화 방식에는 뭐가 빠져 있냐면 너무 뭉뚱그려져 있어. 너무 뭉뚱그려져 있어. 그래서 고수들은 어떻게 발화하냐면요, 나의 경험과 그 직업이 요구하는 가치를 일체화시켜서 말을 합니다. 중수들의 발화 방식보다 훨씬 더 좁혀서 말을 한다고. 저는 예전에 삼 년 동안 공군 장교를 했었는데요. 하늘의 공중 상황을 감시하는 역할을 했었어요. 북한기가 내려오지 않는지, 러시아 항공기가 내려오지 않는지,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공중 상황을 감시하는 역할을 했단 말이야. 사실 기자랑 아무 관련 없어. 전투기 관제하는 거랑 뭐 언론사 기자랑 무슨 상관이 있어. 근데 내가 가진 경험이 만약 그거밖에 없어. 그럼 이걸 토대로 내가 얘기를 해야지. 내가 이걸 고수들의 발화 방식으로 일 분 자기소개 해볼게요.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대한민국 공군에서 장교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맡은 역할은 우리나라 영공 상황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이 삼 년 동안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우리나라 영공을 밤새 감시하는 모니터링 요원이 없고 불침번들이 없다면 아무리 최첨단 무기로 무장을 하고 있더라도 그것들이 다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도 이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이 되고 올림픽 월드컵을 개최할 수 있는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다 하더라도 우리 사회를 감시하는 불침번들이 없다면 우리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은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우리 사회에 잠들지 않는 눈, 우리 사회의 불침번은 단연 언론이고 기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하늘을 감시하는 모니터링 요원이고 불침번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제 땡땡 매체에서 우리 사회를 감시하는 잠들지 않는 눈, 우리 사회를 지키는 불침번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면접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 관련 없어. 우리나라 공중상황 감시하는 거랑 언론사가 무슨 상관이 있어. 아무 상관없는 거야. 내가 내세울 경험이 딱 그거밖에 없어. 그럼 이걸 얘기해줘야지. 고수들의 발화 방식은요, 숭고함을 극대화시키는 거야. 여러분이 기자나 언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최소한 면접장에서만큼은 기자라는 직업이 대단하고 언론사라는 공간이 되게 위대한 곳이라고 치켜세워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면접관들도 좋아할 거 아니야. 그들도 기자였고 피디였고 언론사 관계자들인데. 고수들의 발화 방식은 뭐였습니까? 사회를 지키는 불침번, 잠들지 않는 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야. 숭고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불침번, 잠들지 않는 눈, 좀 멋들어진 단어를 통해서 이 직업을 소개해줘야 된다고. 이 숭고함을 빼버린 채 일 분 자기소개를 준비한 사람들이 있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언론관을 이 숭고함을 통해서 드러내줘야 된다고. 그리고 두 번째 요소는 바로 상징성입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내가 가진 경험에서 이 상징을 발견해내야 돼요. 제가 방금 일 분 자기소개를 했잖아요. 제가 가진 경험은 삼 년 동안 공군 장교로 복무를 했고, 그 과정에서 제가 맡은 일은 하늘을 감시하는 하늘의 불침번의 역할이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의 상징은 불침번이라는 단어. 근데 이 불침번이라는 단어, 이 상징을 언론사와 매칭을 시켜야 돼. 하늘을 감시한다는 불침번의 이 상징을 사회를 감시하는 불침번으로 땡겨온 거지. 사실 아무 관련 없어. 하늘을 감시하는 공중 모니터링 요원이랑 언론사 기자랑 무슨 상관이 있어. 근데 이 두 요소가 불침번이라는 상징으로 같이 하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을 했지만 마치 기자라는 직업에 어울리는 것 같은 사람이 되는 거야. 불침번이라는 상징성을 통해서 나는 기자라는 직업에 어울리는 사람이 된 겁니다. 뭐 저는 경험이 없는데요. 뭐 기자님처럼 뭐 장교를 하지 않았고 저는 마땅히 상징성을 내세울 만한 뭐 제가 가진 경험이 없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한테 갖고 와봐. 내가 모든 직업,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경험을 기자라는 직업에 다 맞아떨어지게 해줄 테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전단지 뿌려주는 알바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지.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전단지를 배포하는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전단지를 뿌릴 때마다 안 받아요, 아이 싫어요, 가세요, 치우세요, 내쳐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전단지를 더 많이 뿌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전단지를 뿌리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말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대답을 들은 다음에 전단지를 배포를 했습니다. 뭐 좋은 아침입니다. 출근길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전단지를 배포를 했었습니다. 그래? 열 명 중에 두세 명 정도밖에 받아가지 않던 전단지를 열 명 중에 여섯, 일곱 명이 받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원인이 긍정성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내가 좋은 메시지를 전해서 그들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때 내가 전단지를 배포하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구나. 제가 만약 기자가 된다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하는, 그래서 독자들에게 더욱 친밀하고 밀접하게 다가가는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전단지 배포하는 알바랑 기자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서 만든 상황도 내가 지금 만들어낸 거야. 뭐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전단지 배포하고, 좋은 아침입니다 하고 전단지 배포하고, 이것도 내가 지어낸 거라고. 근데 이 정도 지어내는 거 뭐 괜찮잖아. 면접에서 다 검증할 수 없으니까. 뭐 어느 정도 지어낸다고 쳤을 때 이 정도 경험 여러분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전단지 배포하는 알바, 기자 아무 상관이 없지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떤 긍정이라는 상징을 만들어내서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는 기자가 되겠다. 이 기자와 전단지 아르바이트를 일체화시킨 거예요. 이게 상징성이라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들이면은 충분히 이 정도 썰 풀어낼 수 있어요. 이걸 가지고 일 분 자기소개를 너무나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다. 뭐 여러분들이 전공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했던 동호, 동호회 활동일 수도 있고, 아르바이트일 수도 있고, 직장생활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경험을 토대로 상징을 만들어서 기자라는 직업과 매칭을 시키는 거야. 하늘을 감시하는 공중 모니터링 요원과 기자라는 직업이 전혀 맞아떨어질 것 같지 않지만 상징을 통해서 어거지로 맞춘 거잖아. 전단지 아르바이트랑 기자 아무 상관없지만 대충 얘기하니까 맞아떨어지는 것 같잖아. 일 분 자기소개는요, 여러분이 뭘 잘하고 내 능력치가 뭐고 이걸 소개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 면접관들로 하여금 저 사람은 뭔가 울림이 있는 친구구나, 이런 느낌을 받도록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런 이런 목적을 이뤄내기 위해서는요, 숭고함과 상징성을 반드시 담아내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 많은 스펙을 가지고 있을 거야. 뭐 토익도 잘하시고 공모전도 입상했을 거고 뭐 복수 전공도 했을 거고 동호회 활동도 했을 거고 뭐 인턴십도 했을 거야. 이 다양한 경험들 중에서 조금 매력도가 떨어지는 것 같은 거, 남들이 다 했을 만한 경험, 이런 거는 좀 제끼고 그 안에서 내가 이야기를 정말 매력적으로 꼬아낼 수 있는 것만 선택해서 일 분 동안에 보여주는 거예요. 물론 이 일 분 자기소개만 잘한다고 합격하는 건 아니야. 뭐 일 분 자기소개는 기깔나게 잘하고 지식을 물어보는 질문에서 완전 뻘소리해. 이러면 떨어지겠지. 하지만 어느 정도 비슷한 대동소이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내가 봤을 때 일 분 자기소개에서 매력을 엄청나게 펌핑을 시켜놨다면 그 뒤에 면접 질문에서는 조금 실수하는 정도는 일 분 자기소개에서 잘한 것 정도로 커버가 될 수 있다고 난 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일 분 자기소개에는 상징성과 숭고함이 필수적이다. 숭고함이랑 상징성이란 단어로 내가 좀 어렵게 설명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내가 친절하게 예시도 들어드렸으니까 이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그 일 분 자기소개에 잘 녹여보시라고요. 솔직히 이 일 분 자기소개 어느 정도 참고할 거잖아. 참고할 거면 솔직히 구독, 좋아요는 누르고 참고합시다. 내가 복사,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는 거? 나 진짜 개의치 않아. 근데 복사 붙여넣기 할 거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합시다. 어.